안녕하세요, 모터리언 김성훈입니다. 와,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서늘해졌습니다. 그런데 아직 낮은 많이 더워요. <laughs> 일교차가 많이 크니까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만나볼 모델은 Hyundai 코나 일 점 육 디젤 모델입니다. 지난번 가솔린 모델을 만나봤었는데요. 시승 행사 때 어, 그 가솔린 모델에 비해서 어떤 장단점을 갖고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고, 또 티볼리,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의 강자였던 그 티볼리를 추격하고 있어요. 지금 코나가. 그 도대체 비결은 무엇인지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특히 이 지금 코나가 역동성, 약간 다이나믹함을 엄청 강조하고 있는데 어, 그것도 잘 갖추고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재밌는 이야기 많이 들려주실 설명왕 박기돈 편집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박기돈입니다.
<laughs>
내 별명 지어내, 지어내느라고 고생이 많은 것 같아요. 매번 <laughs> 다른 별명 짓느라고.
아, 연구 좀 해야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도 우리가 여기 카페 펠리시아에 나왔는데, 여기 지금 코나 이야기하기 전에 카페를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여기가 조경이 정말 잘 돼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한번.
누구 말, 누구는 뭐 양평군에서 조경은 최, 최고다라고 이야기 하시던데, 예.
어, 정말요? 음.
이게 원래 여기 사장님이 조경하시던 분이야. 여기가 원래 조경 농원이었는데, 네, 그렇게 농원이던 거를 지금 카페로 바꾸면서 자신이 직접 조경을 해 놓으시다 보니까 조경이 정말 잘 돼 있죠.
아, 남다르다 싶었어요.
자, 코나 이야기로 돌아와서, 지난번에 우리가 코나 가솔린을 시승을 했고, 오늘은 코나 디젤인데, 자, 이게 이 소형 에스유브이는 특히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
네. 네. 뭔, 뭔가요?
전통적으로 국내에서 에스유브이는 디젤이었거든. 그죠? 에스유브이는 디젤이었는데 소형 에스유브이는 가솔린이 굉장히 많이 팔리는 에스유브이 세그먼트예요. 그게 이제 처음에 티, 트랙스가 나왔을 때 가솔린이 나와가지고, 야, 가솔린이 나와서 디젤이 없으니까 안 팔린다고 그랬는데, 티볼리는 가솔린이 나왔는데 가솔린이 대박이 난 거야. 그러니까 가솔린 디젤의 문제가 아니었던 거죠. 그리고 아무래도 가솔린 모델이 디젤 모델보다 가격이 싸니까 특히나 이, 어, 소형 에스유브이는 기본적으로 가격이 좀 낮게 포지셔닝이 돼 있는데 가솔린하고 디젤 차이가 한 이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면 그 가격 차이가 꽤 큰 거거든요.
네. 그렇죠. 많이 나죠.
그러다 보니까 특히나 이 소형 에스유브이에서는 가솔린 모델들이 많이 팔리고 있고, 코나도 이제 일 점 육 터보 엔진이 워낙 강력한 힘을 갖고 있다 보니까 판매가 많이 되고 있는데, 어, 그래도 또 우리가 디젤을 살펴보지 않을 수는 없으니까, 그렇죠.
응. 그럼요, 그럼요. 네.
그래서, 어, 오늘은 디젤을 살펴볼 거고, 디자인은 우선 뭐 저, 지난번에 거의 많이 살펴봐 가지고 큰 뭐 크게 살펴볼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많이 살펴보긴 했지만. 네.
이 부분이 아무래도 좀 제일 여전히 특징적이죠.
네.
위에 이제 눈썹이 나와 있어서.
네.
근데 지금 그 프로젝션 타입 램프가 들어있는데 밤에 보니까 조금 어둡더라고요.
아, 어제 정말 힘들었어요.
그렇죠. 예. 예, 요즘 이제 워낙 고성능 차들은 뭐 에이치아이디는 기본이고 그 엘이디 라이트까지 그런 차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 할로겐 타입의 프로젝션이 여전히 조금 밤에는 어둡다라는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근데 이 디자인이 음, 음, 마음에 들어요?
<laughs> 물어보지 마세요.
마, <laughs>
<laughs> 물어보지 마세요, 저한테.
아니, 물어봐야 돼.
<laughs>
자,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안 들어요?
왜 눈을 못 마주치고 물어보세요?
아니, 그, 아니, 송은 기자가 계속 코나 디자인 마음에 안 든다고.
네. <laughs>
그죠? 근데 저는 사실 마음에 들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디자인도 그렇고 여러 가지 면에서 진짜 취향 차이가 많이 나요.
네.
그게 오히려 저는 낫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혼자 이야기하면 막 예쁘다고 그랬는데 남들은 다르게 생각하니까. 그죠? 그래서 사실 저는 이 정도면 디자인 사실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여성분들이 의외로 코나를 보다는 티볼리를, 예, 코나보다는 티볼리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스토닉. 스토닉 아니 티볼. 맞아요. 근데 앞모습을 보면 어, 괜찮다 하는데 뒷모습으로 가면 아, 조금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래요? 난 뒷모습 마음에 드는데? <laughs> 난 뒷모습 마음에 든다니까? <laughs> 음.
어, 음, 요 부분이 조금 오, 옥에 튀인 것 같아요.
네. 그래? 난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액센트인데?
여기 조금 더 세련되게 했으면.
이 디자인에.
<laughs> 하이라이트인가요, 이 부분이?
아니, 하이라이트가 아니라 액센트.
아, 진짜요?
예, 액센트가 되는 그런 부분. 괜찮은데? 어, 요, 이 핀도 예쁘고, 그죠?
그래요?
음.
그렇군요.
그렇군요.
근데 아머랑 차체 디자인 색깔이랑 똑같은, 좀 비슷하면 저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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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흰색, 흰색의 회색 아머는 좀 예뻤었죠.
네네네. 좀 다크 그레이 요 이렇게 선택해 보니까 예쁘더라고요.
네. 음, 네, 그랬었죠.
찾아보니까.
지금 휠은 십육 인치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네, 그 최상위 그레이드로 가면 그러면 십팔 인치까지 올라가는데, 요거는 지금 십육 인치가 기본, 기본 휠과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십육 인치가 돼 있네요. 네. 어, 차체가 조금 이렇게 볼륨감 있다 보니까 좀 휠이 좀 작아 보이는 <laughs> 느낌.
음, 음, 좀 작아 보여. 작아 보여. 예. 그러면 소형 에스유브이들 중에서 송은 씨는 제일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 뭐예요?
네. 네.
디자인만 따지면.
전 스토닉.
어, 진짜?
네.
티볼리 아니고?
네네.
오.
근데 <laughs> 아, 진짜요?
나도, 나도 스토닉. 어, 웬일, 웬일로 이런 게, 이런 게 생각이 맞지?
코나 아니시고요?
아니, 나도 스토닉이 더 낫다니까.
아, 그쵸, 그쵸.
예.
뒷모습이 진짜 이쁘죠?
그리고, 예, 그리고 차체가 이렇게 좀 떠 있으니까 이게 이 스토닉 이야기했지만 이 폭은 좁고 차체가 약간 높게 올라와 있는 그 느낌이 약간 좀 터프한 느낌도 나고, 전체적으로 바디 라인도 직선도 많이 써 있고.
맞아, 맞아. 네. 맞아, 맞아요.
그래서 그럼 두 번째는 티볼리.
티볼리. 네.
얘는 꼴찌?
없음. <laughs> 아니야, 아니고요.
없음? <laughs> 네.
한, 이 색깔만 잘 조화를 한다면 충분히 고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 트랙, 트랙스랑 큐엠쓰리도 있으니까 세 번째는?
네. 코나.
세 번째가 코나, 네 번째는?
네. 피엠쓰리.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피엠쓰리도 괜찮죠.
<laughs> 어.
근데 칵투스랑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듣잖아요.
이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네. 앞모습도 그렇고. 그래, 네, 눈, 눈도 그렇고.
아, 얘도 그렇고, 아, 그렇구나. 이것도 그렇고, 예.
그래도 나름 칵투스보다는 좋은 좀 반응을 받고, 얻고 있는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이제 국내에서는 어떤 뭐 powertrain이나 아니면 또 편의 사양이나 가격까지 고려하면 아무래도 국내에서는 칵투스보다는 당연히 예, 인기를 얻을 수밖에 없죠.
음, 낫죠. 네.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칵투스보다는 확실히 좀 각지고 좀 더 예리한 그런 디자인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에스유브이이기도 하지만 또 디젤 엔진을 장착한 모델이거든요. 그런데 어, 저는 지금 산길을 잠깐 달려보려고 왔습니다. 사실 제가 리뷰에서 산길 주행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긴 했습니다만 어, 매번 오는 건 아니거든요. 그 얘기는 제가 차를 끌고 산길에 왔다, 그렇다는 얘기는 어, 이 차 좀 달리는 것 같은데 어, 왠지 산길에 가서 한번 달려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이제 산길을 찾게 되는 거거든요. 어, 지금 타고 있는 코나 일 점 육 디젤, 아, 이거 <laughs> 사실 좀 관심이 있습니다. 어, 실제 도로에서 타봤을 때 뭐 생각보다 달리는 맛이 괜찮아 가지고 오늘 이렇게 산길을 잠깐 타보려고 왔는데요. 우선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 모드에다 두고요. 어, 그냥 그 수동 모드가 아닌 상태에서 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 힘이 좋고 응답성이 좋다 보니까 어, 어, 힘은 정말 좋습니다. 힘은 상당히 좋고, 어, 디젤 엔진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디젤 엔진은 굳이 shift paddle이 아니어도 스포츠 모드만으로도 상당히 재밌게 탈 수 있다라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는데, 지금 현재 이 차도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굳이 지금, 어, 수동 모드를 쓰지 않고 달리고 있는데, 일단 힘이 상당히 좋으니까, 아, 그리고 하체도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일단 서스펜션 자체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 가지고 뒤쪽이 torsion beam인데도 불구하고 어, 오, <laughs> 타이어가 이게 고성능 타이어는 아니고, 어, 지금 십육 인치 휠을 장착한 상태다 보니까 음, 타이어 그립은 좀 떨어져요. 그래서 심하게 밀어붙일 수 있는 상황은 아닌데, 기본적으로 하체가 워낙 짱짱한 데다가 힘이 좋아가지고 어, 전체적으로 코너에 던지면서 막 아슬아슬하게 밀어붙이는 그런 주행 아니고요. 그냥 산길을 좀, 어, 신나게 타겠다 라는 느낌으로 타기에는 어, 상당히 재밌는데요, 이거. 야, 사실 이 느낌이, 어, 일반 도로에서는 사실은 스토닉보다 어딘가 조금 이렇게 노면을 타는 느낌도 좀 강하고, 그렇게 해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어, 산길에서는 하체가 상당히 단단해 가지고 달리는 맛이 상당합니다. 오, 아, 이거 완전 기대 이상인데요. 어, 더군다나 디젤 모델 가지고 이렇게 뭐 이거는 뭐 극한으로 몰아붙이는 거 아니고 그냥 산길을 어슬렁어슬렁 그냥 재밌게 타는 그런 느낌으로 타는 건데, 어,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이 정도 실력이면, 어, 서킷에 가서 차를 한번 타봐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와, 하체가 정말 정말 안정적인데요. 물론 이제 이 차 가지고 만약에 서킷을 가겠다 그랬을 때는, 어, 십팔 인치 휠에 미쉐린 타이어 장착하면 그러면 아마 코너에서 던지는 맛도 충분히 있지 않을까. 그립이 상당히 잘 나오니까 그러면 훨씬 더 재밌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십육 인치 이 상태에서도 뭐 이 정도 산길을 그냥 룰루랄라 가볍게 타기에는, 어, 상당히 재밌습니다. 수동 모드를 쓰면, 어, 아무래도 훨씬 더 내가 원할 때 조금 더 내릴 수 있으니까, 오, 야, 힘 좋네요. 와, 야, 이거 의외인데. <laughs> 야, 지난번에 사실 그 가솔린 터보는 힘은 좋은데 사륜 모델이다 보니까 오히려 안정감 면에서 재미 면에서 조금 떨어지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오히려 이거는 지금 토션빔으로 이륜 구동인 상태에서 오히려 더, 어, 재밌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이렇게 엑셀을 밟다가 엑셀을 잠깐 이렇게 떼면 뒤로 약간 울컥 하는 느낌이 들어요.
음. 네. 울컥. <laughs> 네.
마치 브레이크 밟은 것처럼.
음, 지금 이제 차가 계속 가다 서다 하다 워낙 속도가 느린 상태에서 가다 보니까 보통 이제 자동 변속기 차들은 그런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왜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는 힘이 센, 힘이 세면, 힘이 센 차가 많이, 그 로드가 많이 걸려 있을 때는 그때는 이렇게 엑셀에서 밟을 때도 엔진 브레이크가 걸리는 것처럼 바로 이렇게 좀 울컥하는 느낌들이 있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이게 디씨티잖아요.
디씨티라서. 네. 네.
이 토크 컨버터가 있는 자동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어, 엔진 회전, 엔진 회전이 속도가 좀 줄어들어도 이게 바로 여기 직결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유체가 중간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속도가 갑자기 울컥하게 줄어드는 일은 그게 흔, 예, 흔하진 않거든요.
음. 서서히 줄어드는.
흔하지는 않은데 이 차는 지금 디씨티다 보니까 이렇게 직결돼 이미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엔진 회전이 올라가다가 회전수가 뚝 떨어졌을 때 그 같이 이제 바퀴도 같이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좀 울컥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죠.
툭 떨어지는 거구나, 속도가.
그게 이제, 어, 디씨티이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나는 건데, 그리고 특히나 이게 또 토크도 워낙 세고, 그래서 그 부분은 아마 조금 더 익숙해지면, 예, 그러면 이제 엑셀을 부드럽게 천천히 밟고 천천히 떼는 게 이제 익숙해져야만, 그래야만 좀 더 부드럽게 운전할 수 있는, 있게 되겠죠.
음, 네. 어, 음,
그래서, 어, 처음 운전이 많이, 많이 운전 안 해보신 분들은 조금은 처음에 약간 이질감이 느껴질 수도 있는데, 근데 또 그냥 지금 막히는 상황이 아니고 그냥 주행하면 또 전혀 잘 모르죠.
맞아요.
그냥 주행해버리면 잘 알 수 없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속도 워낙 느린 상태에서 가다 쓰다 가다 쓰다 하니까 그런 차이들이 있긴 있겠죠.
그쵸, 그쵸. 음.
음. 날씨가 계속 오락가락해요. 비 오다가 뭐 금방 시원해졌다가 말 해, 뜨거웠다가. <laughs> 자, 어, 코나 디젤, 어, 시승을 하고 있는데 첫 느낌은 어때요?
첫 느낌은, 어, 승차감 되게 좋다.
음. 승차감?
네, 네.
첫 느낌이 승차감이에요? 어, 어떤데?
승차감이 가장 인상 깊은 것 같아요. 딱 처음 탔을 때는.
네, 네.
굉장히, 음, 요철들을 가볍게 넘지 않고 되게 쿵, 쿵, 쿵.
<laughs>
<laughs> 느낌이 전달되시나요?
네, 네.
<laughs> 그렇게 넘어요. 그래서 되게 차가 묵직하고, 네, 좀 세련됐다는 느낌이 들어요.
묵직하고, 아, 네.
네.
아, 내가 이거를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되나를 고민하고 있는데, 이 설명이 그 설명입니다. <laughs> 네, 이해하시죠?
이, 이 설명, 그 설명이 뭐예요? <laughs> 이 설명이 뭐예요?
<laughs> 음. 그러니까 이게 그냥 단순하게 딱딱한 게 아니라 묵직하면서도 그 요철을 세련되게 넘어가면서 느낌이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거.
예, 예, 예. 맞아요.
이 차도 좀 그런 느낌이 있죠.
네.
어, 이 승차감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어, 지난번에 우리가 그 코나, 어, 가솔린은 그 사륜의 뒤에 multi-link였었죠.
네, 네, 마음에 들어요. 멀티링크였죠.
그리고 우리 스토닉은 이제 이륜에 뒤에 torsion beam을 탔었는데, 그 모델들이랑 비교하면 어때요?
토션빔. 사, 사실 아직 코나 가솔린하고는 비교를 못 하겠어요.
음,
아직 두 개 안 타봐서요.
음, 음,
근데 확실히 스토닉보다는 더 잘, 뭐랄까, 더 잘이라기보다 좀 더 묵직하고 조금 더 세련됐지 않았나 싶어요.
네, 음, 세련됐다. 음, 음, 예.
스토닉은 나쁘진 않은데 조금 가볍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둘 중에서는 승차감 어떤 게 더 마음에 든다?
코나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이게 승차감 훨씬 더 마음에 든다.
네, 스토닉보다. 네.
자, 그럼 또 다른 건.
근데 힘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이거 타면 탈수록 좀 놀라는 것 같아요.
어, 예.
항상 달려나갈 준비가 되어 있는 느낌.
어, 맞아요. 예.
시작할 때 시에서 이미 출발한 느낌.
음.
<laughs> 좀 과장을 조금 보태자면?
<laughs> 예.
네.
지난번 스토닉 때는 되게 편하다. 또 힘이 뭐 모자라지도 않고 뭐 넘치지도 않고 무난하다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이거는, 예.
네, 맞아요. 무난하다. 평소에 타기에 좋다, 그냥. 이거는 조금 재미까지도 더할 수 있는 차인 것 같아요.
어, 잘할 수 있을 정도로 힘이 확실히 여유가 있고, 어, 예.
네. 네. 초반 가속력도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지금 사실 이제 바로바로 뛰어나갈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지만 사실 지금 컴포트 모드로 주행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아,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이제 스포츠 모드가 되면 더 난리가 나는 거지. 스포츠 모드. <laughs> 음.
어, 와우. 이거 좋다, 이거.
확실히 이렇게, 예, 스포츠 모드가 재밌죠. 그 디젤 차들은 여러 번 이야기 했었는데, 확실히 디젤 차들은 스포츠 모드만 해도 힘이 그거거든요.
그렇네요.
스포츠 모드 돼 있으면 진짜 바로바로 튀어나갈 준비가 잔뜩 돼 있는 상황인데, 컴포트 모드보다 이게 훨씬 더 높은 상태에서 대기하고 있으니까 엑셀을 밟으면 바로바로 탁탁 튀어나간 느낌이 확실히 있죠.
네. 원래도 좋은데 디젤이라서 스포츠 모드로 하면 더 좋다는 거죠.
음, 음. 그렇죠. 음, 확실히 저번 스토닉보다는 힘에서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네, 많이 나요.
그죠?
네.
예. 자, 또 다른 부분들.
그리고 또 딱 실내에 앉아보면, 음, 사실 실내가 그렇게 특별할 것까지는 없잖아요.
네.
되게 있을 거만 딱딱 있고 되게 심플한데, 그래도 여기 이런 근육 라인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근육처럼 이렇게 올록볼록하고, 특히 또 여기 대시보드에서 문으로 연결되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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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들, 저런 섬세한 좀 디테일들을 생각보다 이게 잘 살려놓은 것 같아서 좀 이렇게 저렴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심플을 해도.
인테리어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
괜- 괜찮다. 네.
<laughs> 마음에 들, 드는 건 아니고, 아, 마음에, 아,
엄청 뭐 막 실내에서 뭐 감동받을 것까지는 아니어, 아닌 것 같아서 <laughs> 그렇지만 괜찮다.
아, 컴팩트 에스유브이 치고는 디자인이, 디자인 나쁘지 않다.
네, 너무 좋다. 나쁘지 않다.
음, 또,
그리고 여기 라인이 이쁜 것 같아요.
음,
전 색깔 들어간 것보다 이제 실버가 나은 것 같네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는 것보단 나은 것 같아요. <laughs> 끝.
<laughs> 예, 어,
<laughs> 없는 것보단 낫지만
음, 왜 그렇게 생각해요?
이전에 헤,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화면에 싸주는 것들을 제가 먼저 경험을 했잖아요.
음, 차, 창 밖으로, 예,
창밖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시선 이동이 거의 없었어요, 그거는.
어,
근데 얘는 그래도 시선 이동이 좀 필요해요.
음, 그 화면이 제한돼 있으니까 조금, 조금 불편하고 답답하고 그런 면들이 있는 거군요.
네네. 맞습니다.
음, 그 정보가, 정보 내용이 좀 부족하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
네. 정보 내용은 그냥 속도만 나오고 있고, 내비게이션을 하면 나오긴 나오지만, 또 시트는 뭐 불편하다, 또 많이 좋다, 뭐 이런 느낌 못 받은 것 같아요.
음, 내비게이션, 이제, 예, 내비게이션도 나오고. 음, 뭐 시트는 어때요? 음, 음, 음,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핸들 잡는 느낌은 약간 좀 미끄러워요.
음, 어,
여기 이렇게 좀
가죽 질감은 좋아 보이는데.
가죽 질감은 좋은데 약간 자꾸 손에 땀이 계속 차요.
어,
펀칭이 없어서 조금 미끄러지는 느낌?
어,
이게 드네요.
어, 그래요?
핸들링 감각은 무겁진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고속에서, 이거 제가 그냥 제가 느낀 주관인데, 고속에서 그래서 주행할 때 조금 불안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아, 그래요?
네. 많이 무겁진 않은 것 같아요.
어,
저속에서는 좋은데,
음, 그래요. 어, 그렇군요.
그건 조금, 조금 이따 편집장님이 확인 사살을 <laughs> 팩트 체크를 해주시는 걸로.
<laughs> 아,
이게 나름 에스유브이잖아요.
예, 나름 에스유브이. <laughs>
<laughs> 근데 시야는, 음, 음, 높아서 운전에 더 많이 도움이 되는 것까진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그래요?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높이가.
시야가 별로 많이 높게 느껴지진 않는다는 거죠?
네, 네. 앞에 지금 세단이 있는데 저거랑 눈높이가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예,
코나 디자인을 좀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분들은 코나 타보시면 조금 마음이 달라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뭐, 뭐 때문에?
이 가속력 때문에.
어, 힘 때문에?
네, 힘 때문에.
음, 그렇군요. 일단 힘은 좀 나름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군요.
네, 진짜.
아, 자, 지금 어, idling 상태에서 이게 소음은 그렇게 심하게 들어오진 않아요. 딸딸딸딸 그런 느낌이 심하게 들어오는 편은 아닌데, 그 운전대로는 진동은 조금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변속기에도 진동이 거의 안 오고 시트에도 사실 진동이 거의 안 오고, 그래서 생각보다 진동은 어, 비교적 잘, 진동이나 소음은 좀 잘 억제가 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자, 그러면 음, 급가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스포츠 모드에 두고, 지금 에어컨은 켜져 있긴 합니다만, 음, 두고, 자, 하나, 둘, 셋.
끌게요.
오, 빠르다.
오, 올.
가속력은 이 정도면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은 편이고, 특히나 지난번에 이제 우리 그 스토닉 시승할 때 백십 마력이 아무래도 기왕이면 백삼십육 마력을 다 쓰면 좋을 텐데 왜, 왜 백십 마력으로 줄여가지고, 어, 그래서 좀 아쉽다. 근데 뭐 크게 부족하진 않다라는 평가였었는데, 이 차는 확실히 힘이 여유가 있네요.
네.
아까 송원 씨가 이야기했듯이 항상 튀어나갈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한 게 이게 참 맞는 말인 것 같고, 특히나 어, 제가 타기에도, 제가 생각하기에도 이 차는 힘이 상당히 좋아요.
네.
그래서 시내에서도 어, 만약 스포츠 모드로 이렇게 시내에서 주행을 해보면 완전히 막 스포츠카처럼 슉슉슉 넘어갈 정도로 느낌이 굉장히 좋거든요.
오. 네. 맞아요, 맞아요. 응.
그래서 일단은 이 차는 힘에 있어서는 어, 분명히 좀 나름 큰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이야기해도 될 정도로, 어, 힘이 상당히 좋습니다. 물론 이게 이제 일 점 육 가솔린 터보에 비해서는 그 가속력이나 고속주행 쪽은 아무래도 조금 떨어지긴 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펀치력 자체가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힘 자체는 뭐 상당히 좋은 편이고, 특히나 디젤은 이렇게 힘을 많이 쓰면서 뭐 강한, 강력하게 달리더라도 또 전체적으로 연비가 상당히 좋은 편이어서 제가 봤을 때는 코나 일 점 육 디젤을 좀 약간 달리는 용도로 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음, 음. 좀 더 마음 놓고 달릴 수 있죠.
그렇죠.
기름 신경 쓰지 않고.
예. 그래서 이 차를 뭐 우리가 이 코나를 가지고 막 계측을 하고 막 끝까지 밀어붙이고 이렇게 타진 않을 거라는 거죠. 평상시에 그냥 편하게 타는데, 근데 가끔은 나는 좀 달려보고 싶고, 또 가끔은 저절로 그냥 달리게 됐을 때 정말 힘을 제대로, 제대로 즐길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보면, 네, 확실히 코나 일 점 육 디젤은 음, 나름 달리는 모델로 어, 굉장히 매력 있는 모델인 게 분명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예전에 그 국내 승용차에 이제 디젤 엔진 처음 허용되고 난 뒤에, 어, 수입차들 중에 정말 많이 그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받았던 게 이제 폭스바겐의 골프 이 점 영 티디아이였거든요. 골프 이 점 영 티디아이가 백사십 마력이었는데, 그게 평상시에 타면 막 거의 시내에서 스포츠카처럼 타고, 특히나 그 스포츠 모드에 두면 진짜 막 슉슉슉 나가고 막 진짜 항상 튀어나가고 그 느낌 정말 좋았거든요.
네. 어,
근데도 또 확인해 보면 연비도 또 엄청나게 좋고, 근데 그거를 그냥 편안하게 타버리면 연비는 진짜 막 장난 아니게 나오니까, 그래서 정말 국내 그 디젤 승용차의 어떤 보급 또는 확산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던 모델이 바로 그, 그 모델이었는데, 그 모델이 디젤 차면서 달리는 맛이 정말 좋았던 그런 모델이었는데,
음. 그 모델 연상될 만큼 이 차가 괜찮나요?
그렇죠. 예, 이 차도 상당히 좀 그 느낌이 좀 있어요. 이게 전체적으로 아무래도 에스유브이니까 키가 조금 더 크고 직결감도 조금은 떨어지고 펀치력도 조금은 약한 느낌이 있긴 한데, 한데 그렇더라도 상당히 그 느낌이 좀 많이 날 정도로 어, 달리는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음, 음.
지금 국내에서는 예전에 이제 투싼 같은 경우에 이 세대 투싼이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그 이천, 이천 씨씨 디젤 엔진이 그게 백팔십이 마력이었거든요.
네.
백팔십이 마력. 골프 티디아이가 처음 백사십 마력에서 백오십 마력으로 바뀌었는데, 근데 얘는 이 점 영에 백팔십이 마력이면 출력이 엄청나게 높잖아요.
엄청 좋았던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처음에 투싼 아이엑스가 나왔을 때, 오, 이거 상당히 좀 달리는 맛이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했는데 막상 타보니까 별로 안 뛰었거든. 근데 왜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오, 달리는 맛이 엄청나게 좋아졌었어요.
음, 수치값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음, 그렇죠. 수, 그, 어, 그렇죠. 마력, 그 마력 수치가 제대로 값을 하는, 맞아요.
음, 그래서 상당히 달리는 맛이 좋았던 모델로 그 투싼 아이엑스, 그러니까 투싼 이 세대의 페이스리프트 했던 그 모델이 이 점 영 디젤 같은 경우에 정말 괜-, 정말 괜찮은 달리, 아, 달리는 실력이 정말 괜찮았던 모델이었다고 생각이 되는데, 지금 이, 이 모델도, 어, 디젤 모델 중에서는 상당히 달리는 맛이 괜찮은, 어, 그런 모델이 되지 않을까.
오. 음.
근데 국내 디젤 모델들 중에서 사실 달리는 재미가 좀 좋았던 모델로는 대표적으로 이제, 어, 쉐보레 크루즈의 이 점 영 디젤, 아, 그 차는 뭐 <laughs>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거의 포르, 포르쉐로 불릴 정도로, 그죠?
음. 유명해요.
어, 엄청난, 어, 그 인기를 끌었던 모델인데, 어, 같은 엔진을 얹은 쉐보레 올란도도 사실 올란도는, 올란도는 카, 그 카렌스 같은 알브이죠.
네. 차 크잖아요.
예, 알브이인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달리는 맛이 상당히 좋아서, 예, 그래서 이제 아빠들이 그 패밀리카로 사서 주중에는 자기가 즐기는 차로 타는 그런 어떤, 어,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어, 그렇구나. 몰랐. 음.
그랬는데 이번 코나 일 점 육 디젤 이 차도 뭐 달리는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 뭐 일단 기본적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이 달리기 실력 자체가 상당히 좋은 게 제일 크게 와닿고요.
음.
서스펜션은 전체적으로 송원 씨가 이야기한 것처럼 좀 묵직하면서 또 부드럽게 잘 넘어가는 그런 점들이 상당히 좋긴 한데, 근데 의외로 조금, 어, 좀 의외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이렇게 노면을 조금 타요. 요철 같은 걸 지날 때 보면 차차 요, 요철 따라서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는 그런 노면을 타는 느낌이 조금 있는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타이어를 완전 뭐 광폭을 끼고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어, 이거 타이어를 굉장히 넓은 걸 끼웠나 싶었는데, 지금 현재 이 차에는 십육 인치에 그 이백오에, 이백오에 얼마였더라?
네.
하여튼 뭐 폭이 이백오짜리 지금 타이어, 그것도 뭐 완전 고성능 타이어도 아닌 그런 타이어를 끼고 있어서 타이어의 영향도 아닌 것 같은데, 어쨌거나 서스펜션 세팅 자체가 조금은 노면을 따라서 이렇게 차가 움직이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서, 스토닉은 그런 느낌이 전혀 없었거든요.
네, 맞아요.
스토닉은 굉장히 그 좀 단단하고 통통 약간은 튀는 느낌이 있으면서도 경쾌, 예, 경쾌하고 짱짱하고 사실 튄다기보다는 그 안정감 자체가 굉장히 좋았었는데, 이 차도 안정감이 좋긴 한데 부드러우면서 출렁거리는 건 전혀 없는데 노면을 따라 이렇게 좀 약간 움직이는 느낌이 어, 가끔 이제 시내에서 조금 그렇게 높지 않은 속도로 달릴 때는 조금 이상한 느낌으로 다가오는 경우도 좀 있어서, 음, 좀 있습니다.
좀 짱짱한? 음. 음. 왜 그럴까요?
음, 그러게요. 확인 안, 왜 그러는지는 지금 잘 모르겠는데,
네, 편집장님은 세단 오래 타셨잖아요.
음, 꼭 그렇지도 않은데, 어, 근데 어쨌거나,
아, 그래요? 어쨌든 지금은 세단이시니까.
어, 처음엔 세단, 두 번째는 해치백, 그다음에 또 해치백, 그다음 지금 세단.
<laughs> 그런 화려한 이력이 있으셨군요. <laughs> 다시 에스유브이 약간 핫해치의 냄새가 나는 에스유브이로 가시고 싶은 마음도 있으세요?
음,
없으세요?
없어.
없으신 거예요?
어.
아, 그러시구나.